전체 누적 득표수의 삼 퍼센트가 누르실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바로 그냥 픽 버튼 눌러주세요. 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
녹화가 꽤 길 텐데 이거 갑자기 배터리 나가가지고 이렇게 꺼지면 어떡해요?
<laughs> 아, 이거 배터리 아니고 전기입니다.
아, 전기, 아, 죄송합니다.
예, 예, 전기입니다.
아, 전기세 많이 나겠다.
예.
여러분, 물 좀 그만 뿌려. 노래 부르는데 입안에 뿌리면 어떡해요. 자, 오, All Day 맞나? 그 다음에? 어, 여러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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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제가, 자, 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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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물 아까워. 어쨌든.